오늘 할 게임은 냥코대전쟁입니다. 진짜 오랜만이죠. 미래편. 이건 진짜
어림도 없어.
어림도 없다 싫어요. 자, 여기서 메뉴, 보물 리스트, 딱 하나만 모이네. 어? 아르헨티나 오나오니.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네. 아, 이게 아니야! 잠깐만 나가. 나가야 해. 이거를 쓴 뒤 이건 어렵지 않으니까 이런 것들은 빼야겠다. 아, 이러면 되는구나. 이러면 된다. 암흑의 과실 발동했다. 암흑의 과실이 근데 뭐냐? 방금 보긴 했는데 암흑의 과실 이거구나. 검은족에 대한 어? 딱 검은족이네. 아, 근데 트레저 레이저 다 썼네. 어쩌지? 그냥 갑시다. 아, 이거 깼네. 근데 아, 날아가. 저기, 여기, 여기 검은족, 검은족. 아, 잠깐만요. 나 이거 또 해야 되네. 뭐 이거 도령. 자, 갑시다. 나와라, 해롱마. 이걸로 일단 돈 벌어. 돈 벌어. 핫, 핫, 핫. 네. 이걸로 핫, 핫. 청소 빨리 해. 이앗. 이 녀석. 빨리, 빨리 없애.
약한데? 약한데요? 뭐지? 얘 뭐야? 뭐야, 왜 이렇게 약해? 아? 뭐야, 왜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? 아직 보스가 안 떴는데? 아, 걔가 보스야? 맞네? 뭐가 이리 빨리 깨. 자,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버뮤다인데, 뭐가 나와? 들어가 보자. 자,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? 과연? 자, 얘는 일단 악어. 얘는 그리 세지는 않지. 응? 이 소리를 들으니 왠지 불길함이 나온대? 뭐 나옴? 뭐 나와? 뭐 나오는 거야? 신의 힘 쓸만한 거 없나? 신의 재채기를 쓸 수가 없네. 이거 치유의 낙원 필요 없는데. 베이비 로쉬가 필요한데.
마귀 하나 나와주고.
이걸로 돈이나 모으자.
뜨아.
왜 불길함이 오는 거지? 날려버린다. 불길함은 틀리지 않았구나.
불길함 안녕? 와, 파티네.
와, 파티네요.
축하해. 축하해.
와, 이야, 이거 진짜 망했군요.
파티구나.
아, 이 승산이 조금 있군요. 이야, 날려버려! 아, 생각해보면 에일리언인데 표류를 안 가져왔네? 이런. 표류를 안 가져왔다. 오, 살아남는다? 그럼 좀 있으면 죽는단 말씀인데. What? 와, 형아, 승산이 있어. 쉽게 이기고 있어. 야,
남는 거 봤어.
와, 살아남는다? 그러면 좀 있으면 죽는데? 아, 왜 또 살아남는다? 이거 재수만 잘 방어하면은 깰 수 있거든요? 제발 좀 깨자. 야, 제발 좀 깨자. 오! 한 명 죽음. 나와라. 으따. 아, 불길한데? 오, 이겼다! 이야, 이겼다! 와, 이겼다!
응? 네. 기습 잠수함 방망 2를 소환하고 싶은데. 뭐야, 2000. speed up 3개나 얻었어. 평범한 허리케인. 자, 그 다음은 브라질. 어? 형아, 나 거의 다 깼어. 형아, 나 이거 거의 다 깼어. 일단 표류를 편성에 넣어야겠는데. 표류가 어디 보자.
잘해주셈, 잘해주셈, 잘해주셈.
표류. 여기 있다. 표류 고양이. 표류 좀 up해야겠네.
간바 왜 이렇게 많니?
10렙밖에 안 돼가지고. 안 넣을 만한 애가.
간바를 애들이 잘못 소환했구나.
어쩔 수 없다. 고방을 없앴다. 표류를 좀 up합시다.
어?
표류 어디 있어? 표류 여기 있다. 표류 up해야 돼. 파워. 이게 아닌데. 표류를 power up 합시다. 표류! 16렙. 네, 저기 세뇌된 황소 고양이 있던데.
그렇지, 버섯!
전대파워 커터 고양이. 얘 좀 넣어야겠다. 전대파워 커터 고양이. 아, 업그레이드를 지금 못하네. 전대파워 커터 고양이 어디있어? 어디다 넣어? 좀 쓸만한 애가 아닌데. 자랑이는 솔직히 안 넣기 좀. 그래도 빼야겠다. 이제 브라질. 과연 무엇이 나올지. 이번에도 보스는 있겠군. 아, 메탈적? 나 메탈적 크리티컬 안 가져왔다. 크리티컬 가져와야겠구만. 메탈적에게 뭐야? 크리티컬. 아니, 크리티컬은 나왔다. 고양이 섬 스타디움에 1억 불 고양이는 꼭 넣어야지. 표류는 일단 안 넣었고, 얘는 그냥 재밌고. 해롱만 안 넣기 좀 안 넣을 애가 별로 없는데. 테슬은 바사란?
쓸데없는 애가 이제 별로 없는데. 고양이 주라시터 얘 진짜 써야 돼. 이평선으로 되려나? 갑시다.
나이스 버섯.
자, 첫 번째는 주라시터로. 고양이 애기들. 자, 주라시터로 먼저. 아,
아이.
주라시터. 크리 잘 터져야 하는데. 표류 좀. 크리 좀. 크리 떴다. 아, 1억불 고양이구나. 에이. 주라시터 나와라.
나 버섯 주셈, 버섯 주셈. 버섯 있었지 않음?
주라, 야, 주라.
나 버섯 주셈.
주라. 주라 크리티컬로. 이거 아, 너구나. 망했네. 그래도 승산이 조금 있지 않습니까? 오! 매직 캐릭터 누구야? 누구냐? 너야? 너야? 아이오, 너? 너? 아, 표류구나. 표류가 일 잘해주네. 라고 하자마자 일을 잘 안 하는데? 메탈정 멈춘데 누구야?
뭐지?
헛!
이거 버섯인가?
얏!
아닌 것 같은데.
제발 좀 죽어. 아싸.
지금.
뿡! 자, 이렇게 데미지 줘가지고. 안 돼! 아! 포세이돈 라군이 죽으면. 아, 무트 맞으면 안 되는데. 여기서 잘 떠야 돼. 공속 빠른 애로 비벼? 아싸, 이걸리네. 에이. 기본 캐릭터 제3형태 다 찍었어. 저기 바로 코앞인데. 에이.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